에스더 시리즈의 오늘은 열한 번째죠. 에스더 육 장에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어, 드라마틱 아이러니라는 제목으로 드디어 이제 절반을 향해서 클라이맥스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배경이 딱 이 연극이잖아요. 연극. 그리고 드라마틱 아이러니도 연극의 용어거든요. 그래서 마치 이 에스더서는요, 제가 계속 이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묵상을 하면 어, 읽을 때마다 재밌고 이 한편의 드라마 같더라고요, 정말. 어, 특히 오늘 장면부터가 이제 반전이 있고 어, 아주 재미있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한번 여러분도 오늘 잘 쫓아와서 어, 제가 그래서 육 장을 두 번에 나눠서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어, 클라이맥스 이제 인트로 부분을 정하고 사월 첫째 주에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육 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장 일 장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날 밤 왕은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역대기, 곧 자신의 통치 기록을 가져와 읽게 했습니다. 자, 여기서 왕은 왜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을까요? 불면증에 시달렸을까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오 장에 지난번까지 무슨 일이 있었죠? 에스더가 계속 말할 듯 말하지 않고 말할 듯 말하지 않고 옷은 잘 차려입고, 그쵸? 또 파티를 열어주면 얘기했다고 했는데 또 그 다음날 파티 한 번 더 열면 얘기해주겠다 하고, 그러니까는 궁금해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아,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다. 아, 나를 이렇게 궁금하게 만든 여자는 너가 처음이다 하면서 <laughs> 지금 몹시 궁금증이 폭발한 상태입니다. 다음날 그 파티하는 밤까지 기다리기가 쉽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잠이 안 오니까 자기가 너무 많은 일들을 하잖아요, 왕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잃어버리거든요. 너무 많은 백이십칠 개국의 나라와 지방을 다스리고 있으니까, 그래, 다시 한번 좀 복습할 겸 어, 역대기, 즉 우리 보면은 조선왕조 실록에서도 왕이 신하들하고 얘기할 때 누군가 계속 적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도 똑같았어요. 모든 것을 적고 있는 기록이 있는데 역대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역대상하 있잖아요. 성경에서도 이, 이스라엘 민족의 그 왕족의 왕조의 그 상황들을 다 적고 있는, 마찬가지로 그 왕도 자신의 기록을 한번 복습한 거죠. 내가 혹시 놓친 것은 없나 이렇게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문제는요, 여기서 두 가지예요. 왜 왕은 잠이 오지 않았는가? 그리고 왜 왕은 이때 이 역대기를 읽고 있는가? 이 두 가지의 타이밍이 너무나도 중요하고요. 이 일 장부터 십 장의 딱 중간에 오늘 이 얘기가 시작되잖아요. 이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잠이 오지 않은 게 은혜예요. 여러분, 잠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럼 사랑하지 않으면 잠을 안 주나요? 그 말이 아니라요. 잠을 주고 안 주고가 때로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잠을 재우시지 않는 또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너가 깨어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라. 오늘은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또 잠을 푹 자게 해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이 잠이 또 하나님이 잠도 역사하시는구나. 그것을 알 수 있어요. 왜 이날 왕에게 또 잠을 주시지 않았을까요? 이 역대기를 읽게 하기 위한 거죠. 그럼 왜 마침 이 기록을 하나님은 이 타이밍에 읽게 하셨을까요? 이제 이 절, 이 절부터 나옵니다. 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 잠을 오지 않게 하셨고 왜 이때 이 기록을 읽게 하셨는지 이 절입니다. 그런데 거기 문을 지키고 있던 왕의 두 신하가 그런 역, 그 이제 그 역대기의 기록이에요. 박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던 음모를 모르드개가 폭로했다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이 장, 이, 이 사건은 이 장에서 있었던 사건이거든요. 우리 이 장 잠깐 볼까요? 모르드개가 이제 자기 조카를 시집 보내고 그, 그래서 불안하니까 또 밖에 있는 일들을 에스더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왕의 문 앞에서 많은 음모와 많은 그 소문들이 일어나니까 거기에 가만히 앉아서 사람들 지나가는 소문도 듣고 여론의 동태를 살피는 거죠. 근데 아, 왕을 죽이려고 하는 음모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에스더한테 말해주고, 그리고 왕이 모르드개, 에스더가 모르드개 이름으로 이 음모를 전하고 결국은 그 두 사람이 이제 들통이 나서 살해당했다. 이 이야기인데요. 저도 이 이 장을 보면서 아니 이렇게 왕을 죽이려고 했던 음모가 있었다면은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상을 줘야 되잖아요. 모르드개한테. 야, 역시 내 아내의 어, 삼촌답구나. 그러면서 바로 상을 줘야 되는데요. 바로 상을 안 줍니다. 왜 그랬을까 궁금했거든요. 이 장의 사건이 이제서야 이때 밝혀지게 되는 거예요. 왜 상을 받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가장 좋은 타이밍에 상을 주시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시작되거든요. 왕이 물었습니다. 이 일로 모르드개가 어떤 영예와 지위를 받았느냐? 이거 당연히 받아야 되잖아요, 상을. 근데 왕을 섬기는 젊은이들이 대답했습니다. 그를 위해 시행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때 아무것도 왕이 주지 않았던 거예요. 분명히 다른 어떤 일에 바빠서 신경을 쓰지 못했던 거고, 그날 밤 잠을 주지 않았던 거고, 하나님께서 그날 밤 기록을 읽으면서 이때 이 타이밍에 발견한 거죠. 지금 온 민족이 죽게 생긴 거예요. 모르드개는 그 선동의 선두에 섰고, 지금 그 모르드개를 먼저 죽이려고 하는 그 하만의 일이 꾸며지고 있는 바로 이때 하나님이 왕에게 이것을 읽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정말 좋은 타이밍이죠. 하나님의 때가 여러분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도하면 바로 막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바로 어떤 보상을 바라지만 당장 응답이 없더라도 우리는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응답하심을 믿고 우리는 계속해서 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 우리는 그 때를 알 수가 없거든요. 때와 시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 이제 아니 이런 사람에게 상을 안 주다니 이건 이건 말이 안 된다. 누구 밖에 뜰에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그때 마침 뜰에 누가 있었냐면요, 여러분. 하만이 그 모르드개 오 장의 마지막 절 생각나죠? 자기 아내들하고 친척들한테 말하니까 그 모르드개를 그 나무를 나무에 매달려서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죽게 합시다. 그래서 하만이 그 나무를 세워서 모르드개 죽게 하려고 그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마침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이죠. 그러니까 밖에 누구 있느냐? 그러니까 마침 또 국무총리인 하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종들이 대답합니다. 하만이 뜰에 있습니다. 오, 마침 우리 하만이가 있구나. <laughs> 왜냐면 이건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들여보내라 한 거죠. 여기서 보면은 극적인 아이러니라는 제가 단어를 썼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에 드라마틱 아이러니라는 뜻인데요. 이 용어는 우리 여기서 English ten, eleven, twelve 학생들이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용어이기도 하고요. 연극에서 쓰이는 용어인데요. 이런 거예요. 관객들은 다 알아요. 근데 그 이야기의 그 캐릭터만 모르고 어떤 엉뚱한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것. 그래서 마치 여러분 이런 사, 아이러니의 많은 그 종류들이 있고 많은 작가들은 이런 것들을 드라마에 많이 활용하는데요. 오늘의 주제가 바로 드라마틱 아이러니입니다. 읽는 사람, 책을 읽는 사람 또는 관객은 다 알지만 그 이야기 속의 주인공은 모르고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 제가 그림을 하나 이제 올렸죠. 어떤 연극에서 이 사람이 너 정말 좋은 친구 같아. 근데 이 관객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얘가 나쁜 친구라는 걸. 그러니까는 야, 쟤 원래 나쁜 애야. 너 속이고 있는 거야. 막 이제 다 우리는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두 사람 다 드라마틱 아이러니인 거죠. 한 사람은 모르고 이 친구를 신뢰하고 있고 또 이 사람은 아무도 모르겠지 하면서 이제 뭔가 음모를 꾸미고 있고, 이것이 여러분 드라마틱 아이러니입니다. 오늘 이 말씀도 드라마틱 아이러니죠. 이 하만이 자기가 세워둔 나무에 모르드개를 목말, 목매달려고 이제 만들고 있어요. 근데 왕은 아이러니하게도 상을 주려고 하고 있고, 이거 아이러니인 거죠, 정말. 이게 왜 더 아이러니냐? 지금 여기서 보면요, 자기가 세워둔 나무에 모르드개를 목매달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 나무에 누가 죽을까요? <laughs> 뭐 여러분은 정답을 다 아시겠죠? 뭐 미리 말합니다. 결국 하만이 죽어요. 자기가 죽게 될 나무가 자기, 자기가 죽을지도 모르고 엉뚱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마치 우리의 인생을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지만 그 성공이 오히려 나를 해칠 수도 있는, 우리 많은 것들을 신문이나 뉴스에서 보잖아요. 대통령이 되지 않았으면 죽지 않았을 텐데 대통령이 된 사람도 우리가 봤고, 그쵸? 우리 많은 일들, 남들이 보기에는 큰 성공이었지만 그 성공이 발목을 잡아서 오히려 죽게 되는 아이러니한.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제가 아까 이 그림 보여드렸잖아요. 이 그림을 보면 이제 관객들이 나오죠. 마치 천국에, 천국에서 우리가 하는 행동들을 천국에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다 알 수 있다면, 아이고 선우야, 너 그거 좋은 거 아니야 하면서 우리 저는 모르게 막 행동하고 있겠지만, 야, 너 그거 좋은 거 아니야 하면서 마치 그 드라마틱 아이러니처럼 안타까워하지 않을까. 어, 우리가 하는 모든 이런 행동들을 천국의 성도들이 지켜보고 있다면 참 얼마나 안타까워할까. 우리는 때와 시간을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이런 한계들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시각적인 한계, 청각적인 한계, 기억력의 한계, 수명의 한계, 이 중력에 의한 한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계에 있고 우리의 생각은 어떻게 보면 딱 정해져 있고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의 인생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실수하고 내가 성공이라고 좋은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이 나를 오히려 망하게 할 수도 있는. 그래서 천국에 있는 성도들은 안타까워하는 드라마틱한 아이러니가 우리의 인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치 오늘의 이 마지막 부분에 모르드개를 목매달기 위해 나무를 열심히 세워두는 이 어리석은 하만. 지금 왕은 지금 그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려고 하고 있는데 자기 목숨을 구했는데 과연 이 나무에 누가 죽게 될 것인가? 우리 역시 이런 극적 아이러니, 드라마틱 아이러니한 허무한 인생을 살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날마다 그래서 점검해야 하지 않을까. 지난 시간에 말했죠. 한 발짝 한 발짝 비춰주시는 우리의 인생을, 그래서 그 길을 쫓아가는 겸손한 인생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어, 뒤에가 이제 핵심인데요. 그것은 우리 돌아오는 이제 다음 주는 우리 온라인 예배고요. 사월 첫째 주에 이제 어, 펼쳐지게 됩니다. 점점 점점 재미있어지는데요. 우리 또 모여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아이러니한 인생이죠. 그래서 오늘 Today Key 여러분 한번 집에서 소리내서 다 같이 읽고 오늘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극적 아이러니한 인생을 삽니다. 그래서 때로는 착각에 빠져 살기도 합니다. 당장 나의 기도 제목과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래서 답답해하고 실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고 날마다 말씀으로 점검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 오늘 말씀, 이 어리석은 하만과 같은 어, 그런 인생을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검하며 한 발짝 한 발짝 겸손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